문학과 예술의 기원을 이야기할 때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모방 본능 이론, 이것은 매우 중요하게 대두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모방은 어린아이 시절부터 본능적으로 갖추어져 있다 하는 것이 모방 본능 이론의 가장 기본인데, 어쩌면 사람의 모든 것들이 결국 모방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는 사실을 그거는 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모든 사람은 모방된 것에 기쁨을 느낀다 하는 것이 사람의 본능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방하는 것 자체가 큰 기쁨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창조해내는 문학과 예술의 분야뿐만 아니라 지금 그 사람의 가치관과 습관과 인격까지도 모방에 의해서 출발되고 모방에 의해서 형성되어지고 발전되어진다 해도 잘못은 아닐 것입니다. 결국 누구를 모방하느냐, 무엇을 모방하느냐 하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기 인식이요, 자기 개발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본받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본받고 있으십니까? 내 생각과 내 가치관, 내 말투, 내 행동, 내 인격, 내 성품, 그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무엇이 과연 나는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능을 소유한 사람들의 삶의 방향은 달라야 되고, 삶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응시해야 되고, 세상과 다른 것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야 되고, 세상과 다른 것에 의미를 발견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권능을 소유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10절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 거기서 부활에 이르고 싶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고 싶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해서 나는 예수님을 본받아 죽고 싶다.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루고 싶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희생하겠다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죽겠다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싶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원하고 있는 간절한 바램은 세상적인 부귀 영화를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명예를 얻고자 함도 아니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자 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쩌면 바울은 지금 정반대의 것들을 찾고 있습니다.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죽으심을 본받고 싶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는지를 여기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겉모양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전부를, 전체를 알고 싶다, 전체를 경험하고 싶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릴 때는 껍데기를 보고 동경합니다. 그런데 성숙해지고 나면 전체를 알고 싶어하고 전체를 본받고 싶어하고 그대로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울의 갈망이 이해가 되십니까? 부활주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하고 감사하고 감격해하는 우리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분명하게 발견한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의 갈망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 맘 다해 정성 다해 사랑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권능을 알고 느낄 뿐만 아니라 나도 그 죽음에 그 부활에 동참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간절한 소망들이 우리에게 생겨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18절 말씀에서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말씀이 거기 등장합니다. 예수와 함께 영광 받기 위해서 예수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되고, 예수와 함께 그 영광 받기 위해서 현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그 말씀, 예수를 안다는 것은 결국 그의 고난과 죽음에도 참여하는 것이고 그의 고난과 죽음에도 본받고 살아가는 모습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외치고 있는 이 절기에 그 부활의 권능을 생각하지만 그 부활의 권능과 함께 나도 죽고 싶구나, 그 부활의 권능과 함께 나도 거기에 살고 싶구나, 이런 고백들은 잘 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아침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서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는 삶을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되겠다 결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속에 바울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구절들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난당했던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40에 감한 매에 5번 맞고 3번 태장 맞고 돌로 맞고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과 목마르고 자지 못하고 굶고 춥고 헐벗었으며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결론적으로는 그것들을 자랑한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살 소망까지 끊어질 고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있는 능력은 어쩌면 부활의 그 권능, 부활의 권능 때문에 그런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 잘 견뎠다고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찬송했던 것처럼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나의 참된 소망이시기에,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나의 참된 소망이시기에 걱정, 근심 전혀 없다고 외치고 있는 그런 삶이 바로 부활의 권능을 알고 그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읽었던 말씀 앞구절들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해로 여길 뿐더러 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길 뿐더러 여김은 그리고 여긴다 라고 한 표현들을 여러 번 쓰면서 사도 바울은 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기고 해로 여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긴다는 말은 계산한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주님으로 알기 전에 모든 것들을, 자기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해로운 것으로 취급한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 표현하고 있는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바리새인, 흠이 없는 사람, 자신이 가진 특권이나 자랑이나 그 명예, 어떤 그 권력 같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과 같이 내어놓았다, 여긴다, 이런 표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마음에 들어오자 성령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자 그는 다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보니 다 그것들이 무용지물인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혈통을 자랑하는 것도, 어쩌면 종교적 그 형식을 자랑하는 것도, 왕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그 놀라운 자랑거리도, 왕통에 대한 자존심도 다 쓸모없는 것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서 다 쓸어내 버릴 그것과 똑같다, 그렇게 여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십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나에게 그 모든 것들을 다 화장실에 가서 물 내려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여기십니까? 세상 것이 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직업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권력도 중요하고 직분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내 자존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그 죽으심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한 줄 알 때 이것들을 예수 믿는데 방해가 되는 것을 알고 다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으면, 진짜 예수 믿으면 가치관의 혁명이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그걸 다 버릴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 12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렇게 살고자 하는 갈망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나는 이미 다 이룬 것이 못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본받는 것입니다. 모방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지금 몸에 자연스럽게 배도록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처럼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 몸에 메모리 시켜나가는 겁니다. Body memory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내 몸을 콧들에 뚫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고삐를 매줘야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과거의 악한 습성들이 죽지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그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삶은 어쩌면 부활 주일에만 외치는 구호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정말 주의 손에 내 손이 포개어지고 주의 발에 내 발이 포개어지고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죽겠다는 선포가 매일매일 이루어지게 될 때 진짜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며 부활의 권능 가운데 살아가는 진짜 이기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2023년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순례자의 길에 서 있구나라는 사실들을 조금은 느꼈을 텐데, 그 순례자의 길이 2023년으로 그쳐지지 아니하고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날들 동안 매일매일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며 부활의 권능을 사모하며 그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죽고 싶다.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고 싶다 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을 얼마나 온 마음 다해 정성 다해 끊임없이 추구하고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와 함께 영광받기 위해 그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게 달라고, 매일매일 그 부활의 권능에 참여해서 정말 예수같이 죽고 예수와 같이 사는 그런 삶을 살게 달라고 우리 자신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내 참된 소망인 것을 확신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내 몸에 자연스럽게 배어질 수 있도록, 내 몸에 잘 메모리 되어질 수, 남아있을 수 있도록 은혜 받는 일에 고삐를 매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그런 삶을 잘 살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들을 축복하고 또 우리 가정을 축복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가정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을 축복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부활주일 이 새벽에 함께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아 이제 나도 부활의 권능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예수님과 같이 죽고 싶고 예수님과 같이 그 부활에 이르고 싶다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하나님 살펴보고 내 고백되게 해, 내 고백되고자 하는 갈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삶에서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과 같이 죽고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는 하나님 진짜 부활의 권능에 참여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모든 자랑거리들을, 인간적인 모든 힘과 모든 명예와 모든 것들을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예수님 그분만을 온전히 자랑하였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만 자랑하고 예수만 소망하고 예수로 우리 기쁨 삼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할 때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매일매일 삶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 가정들을 주님이 축복해 주시사 사랑하는 가정들이 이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여 예수로 말미암은 놀라운 영광을, 예수로 말미암은 그 놀라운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귀한 가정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이 축복해 주시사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권능이 무엇인지 분명히 궁금해하며 그 부활의 권능 가운데 참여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부활의 권능의 놀라운 은혜를 풍성히 경험할 수 있는 부활주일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